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이 만 구천삼백 달러 부근에서 보합 흐름을 보이며 긍정적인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 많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 첫 번째 소식으로는 기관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투자 통로로 불리우는 기관이죠. 바로 그레이스케일인데요. 그레이스케일의 이사는 이번 암호화폐 가격 상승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암호화폐 상승의 주요 원인이라고 하는데 이에 관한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의 이사는 코로나 암호화폐 가격 상승의 주요 원인이다 언급을 했습니다. 마이클 소넨샤인 그레이스케일 이사의 경우는 Cryptocurrency Invest 포럼에 참석해 코로나가 올해 암호화폐 가격 상승의 주요 배경이라 언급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 이천이십 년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요인은 코로나다. 조사 결과 약 사십 퍼센트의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코로나에 영향을 받았다 답했다고 합니다. 정부가 끊임없이 돈을 찍어내면서 암호화폐의 희소성이 부각되기 시작한 것이다. 또한 이를 계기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디지털 세계에 살고 있음을 인식하게 되었다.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 점점 더 큰 확신을 주고 있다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코로나 팬데믹 사태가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을 이끌어낸 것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는 상태입니다. 사실 이러한 것들을 일찍이 조짐이 보였었습니다. 코로나가 막 시작된 올해 삼월 미 연준에서는 전례 없는 양의 돈을 찍어냈죠. 사실상 무제한적 양적 완화가 시작이 된 것인데, 이때 많은 전문가들은 안 그래도 미 달러의 약세가 두드러지고 있는 상황에서 독약을 뿌리는 것이다 언급을 했었습니다. 이와 정반대로 비트코인의 경우는 비슷한 시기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양적 완화와는 정반대의 개념인 양적 경화가 이루어지면서 희소성의 가치가 더욱 증가를 하였습니다. 그 후 디지털 화폐의 개발과 자연스레 디지털 자산이라는 현재 자금이 몰리는 중인데요. 과연 이러한 디지털 자산의 초기 발전 시장이 이 정도인데 앞으로 얼마나 성장을 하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 최근 이번 암호화폐 시장은 이천십칠 년과 다르다고 언급하는 전문가 및 애널리스트들이 상당수 있죠. 그중 대부분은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내년 말까지 상승장이 이어질 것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천이십이 년이죠. 이 년 뒤 육, 이 년 뒤 유월까지 상승장이 이어질 것이다 언급한 씨이오가 있습니다. 어떠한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채굴풀의 씨이오는 이번 불마켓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 간다 언급을 했습니다. 중국계 대형 마이닝풀 비티씨티오피의 창업자이자 중국 암호화폐 시장 오피니언 리더인 장저얼의 경우는 자신의 블로그에서 현재 불마켓의 어느 지점에 위치해 있는가, 곧 메이저 코인의 급등이 나타난다 라는 제목의 분석 칼럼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주요 내용은 네 가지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로는 이번 불마켓은 지난 이천십칠 년 불마켓과 상승폭 그리고 주기 측면에서 기본적으로 일치한다. 현재 시점이 이천십칠 년 일월 이일에 해당한다. 두 번째 이유는 만약 이천십칠 년과 맞다면 이번 불마켓의 정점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쯤에 정점에 도달한다. 세 번째로는 그러나 비티씨 시장 규모가 커지고 변동성은 작아지며 시장이 붕괴되는 현상이 연출되지는 않을 것이다. 이에 불마켓 지속 시간이 길어질 수 있으며 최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삼일에 정점에 도달할 수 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개인 투자자들이 성장 잠재력이 큰 저평가 토큰을 선호하는 것과 매번 비트코인의 전고점이 깨진 후 이슈화로 인해 대규모 투자자가 유입되고 있는 점을 감안할 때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비티씨 전고점 돌파 후 급등세를 연출하게 된다. 이렇게 총 네 가지 이유를 들고 있는데요. 이러한 분석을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되겠지만 모든 애널리스트들 그리고 전문가들 비트코인의 역사적 지표들을 비교해 봤을 때 동일하게 이천이십일 년 말에서 이천이십이 년 초를 가리키고 있다면 어느 정도 참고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가올 암호화폐 시장의 대상승장, 정말로 대상승장이 다시 오게 된다면 비트코인의 전고점이었던 이만 달러 돌파 이후 위에 매물대가 없어 급등을 하며 전매체의 비트코인 전고점 돌파라는 소식들이 실리며 한화 기준 비트코인 일억 원에 도달하는 모습을 진심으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전통적인 금융시장에 있던 인물들 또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인식의 변화로 실제적인 투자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중 전통시장에서 신망을 받던 인물들이 비트코인의 긍정적인 의견을 내비치며 암호화폐 시장의 어, 측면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중 대표적인 인물이 폴 튜더 존스입니다. 폴 튜더 존슨의 경우는 현재 비트코인의 구입은 애플과 구글의 초기 투자와 동일하다며 언급을 했던 인물인데요. 이번에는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떠한 언급을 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 튜더 존슨은 비티씨는 새로운 금이며 알트코인은 구리이다 언급을 했습니다. 전설적인 트레이더이자 포브스 억만장자 폴 튜더 존스의 경우는 야후와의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을 새로운 금으로 알트코인을 구리 등 산업용 금속으로 볼 수 있다 언급을 했다고 하는데요. 암호화폐 시장이 마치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인터넷 주식을 연상시킨다 언급을 하며 암호화 시장이 금속 시장의 발전 루트를 따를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는 비티씨는 대표적인 첫 암호화폐이며 선구자라는 것이고 금과 같은, 아, 금과 같은 비티씨를 가지고 있으면 구리, 백금, 팔라듐 등은 더 쉽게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네요. 현재 전통적인 시장에 있던 거물들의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인식의 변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변화도 볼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 나아갈 길이 멀은 것도 사실입니다. 전 세계의 기관 투자자의 자금 단 오 퍼센트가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오게 되면 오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는 분석이 있듯이 전 세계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현재의 금시장, 주식시장만큼의 인지도를 쌓아올린 날을 진심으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전세계 중앙정부로부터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관심이 늘고 있으며 실제로 제도권 안으로 들이려는 노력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만 찾아보면 쉽게 볼 수가 있는데 파키스탄의 한 주에서 암호화폐 합법화 초안이 통과가 되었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파키스탄의 카이베르 파크툰크와주, 네, 이름 참 힘드네요. 파키스탄의 카이베르 파크툰크와주에서 암호화폐 합법화 초안이 통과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굉장히 민망한데, 어, 유투에이에 따르면 파키스탄의 네 개 주 중 하나인 카이베르 파크툰크와주에서 암호화폐 및 암호화폐 채굴에 합법화하는 내용의, 어, 이런 발안이 어, 초안이 통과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 도의회 의원인 수메라 삼스 박사는 해당 법안을 통해 파키스탄이 전세계 디지털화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다고 하는데, 또한 다른 주에서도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법안이 통과되도록 돕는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전했다고 합니다. 좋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전세계 곳곳에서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내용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갑자기 생기지 않죠. 한 발 한 발 천천히 그리고 정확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파키스탄뿐 아니라 독일에서도 매우 긍정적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독일의 한 전통은행에서 내년 암호화폐 펀드를 시작을 한다고 하는데 이에 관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암호화폐 펀드를 시작하는 독일의 전통은행 하우크 아우프 호이저 은행에서 이제 내년에 시작을 한다고 하는 것이죠. 천칠백구십육 년 설립된 독일 중견은행인 하우크앤 아우프 호, 호이어, <laughs> 네, 이름이 오늘 다 힘드네요. 네, 이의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소극적으로 운용하는 암호화폐 펀드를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에이치에이씨 디지털 자산 펀드가 보유한 이 펀드의 경우 비트코인, 이더리움, 스텔라 등이 보유하게 되며 높은 순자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를 겨냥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은행의 한 이사의 경우는 성명에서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디지털 자산과 암호화폐가 점점 더 매력적으로 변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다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독일에서는 생각보다 암호화폐 시장이 빠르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독일의 한 인터넷 은행의 경우는 비트코인 예금 계좌에 사 퍼센트의 이자를 주며 공격적인 마케팅을 할 뿐만 아니라 독일의 슈투트가르트 증권거래소의 경우는 비트코인 이티피 또한 상장을 했죠. 이뿐 아니라 만일 비트코인을 결제수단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과세를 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암호화폐 시장 측면에서 볼 때 아주 긍정적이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파키스탄과 독일뿐만 아니라 미국의 대형 은행들 또한 암호화폐 custody 서비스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다수의 암호화폐 거래소들과 접촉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에 관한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대형은행은 상장기업 코인베이스 등과 암호화폐 custody 파트너십을 논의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비트고, 코인베이스, 제네시스, 글로벌 등 글로벌 주요 암호화폐 custody 업체들이 상장기업, 핀테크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활발하게 논의하고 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또한 월스트리트 소재 대형 은행들 역시 암호화폐 custody 서비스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미 통화금융청장의 언급에 따르게 되면 메이저 은행들이 암호화폐 custody 서비스를 위해 앵커리지와 코인베이스와 접촉한 상태라고 하는데요. 이는 비단 미국뿐만이 아니죠. 가까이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도 볼 수 있는데 특히 국민은행에서 디지털 화폐의 custody에 대한 개발이 가장 빠른 상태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이제 막을 수가 없죠. 누가 어떠한 방식으로 잘 편승을 해서 먼저 자리를 잡느냐 싸움이 아닐까 생각이 들게 되네요. 매일같이 나오는 리플 엑스알피에 관한 소식이 오늘도 또한 나왔습니다. 오늘은 총 두 가지 소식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리플 씨티오 데이비드 슈왈츠가 언급을 했습니다. 리플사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엑스알피를 강제로 소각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씨티오는 커뮤니티 리플사 보유 XRP 소각하도록 강제할 수 있다 언급을 했습니다. 데일리 호들에 따르면 리플 씨티오 데이비드 슈왈츠의 경우는 XRP 커뮤니티가 리플사의 대량의 엑스알피를 소각하도록 강제할 수 있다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퍼블릭 블록체인은 매우 민주적이다. 어, 다수의 규칙을 어, 그러면서 퍼블릭 블록체인은 매우 민주적이다. 다수가 규칙을 바꾸길 바란다면 소수자는 아무것도 막을 수가 없다 덧붙였다고 하는데요. 현재 이 말을 한 의의는 무엇일까요? 씨티오가 언급을 했으니 뭐 장난으로 한 말 같지는 않은데 리플사의 경우는 본인들이 망한다 해도 엑스알피는 살아있을 것이라 언급한 만큼 독립성을 주장하고 있죠. 그 누구도 XRP, 리플 엑스알피를 건드릴 수 없다는 뉘앙스를 계속해서 풍겼었는데 커뮤니티의 힘으로 엑스알피의 수량을 소각하도록 강제할 수 있다는 것은 무슨 이야기일지, 최근 데이비드 슈왈츠가 말하는 것들을 보게 되면 리플사의 스파이인 것인가 뭐 지능형 안티인가 생각하게 만드는 발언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언급이 크게 의미가 있는 것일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이 소식과 더불어서 최근 리플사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경우는 얼마 전 씨엔엔과의 인터뷰를 했는데 본사 이전 소식에 관해서는 보류 중이며 플레어 네트워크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관한 내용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씨이오는 플레어 네트워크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며 본사 이전은 일단 보류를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네, 미 대형 미디어 씨엔엔과의 인터뷰에서 빵형의 경우는 암호화폐를 둘러싼 환경에 대해 대답을 했다고 하는데 그는 미국, 미국은 암호화폐 규제와 명확한 문제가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뒤처져진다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이는 빵형뿐만 아니라 많은 암호화폐 시장에 있는 인물들 또한 공감하는 내용이죠. 그리고 최근 많이 언급된 본사 이전에 관한 문제로는 십일월 대선에서 바이든 정권에 의해 바뀔 영향을 파악하기 위해 국외 이전은 일단 보류할 방침이라고 하는데요.
앞으로 이 년 안에 미국에서도 규제 투명화가 이뤄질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기대를 하고 있다고 하니 당분간은 <clears throat> 본사 이전 이야기는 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엑스알피의 투자자들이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십이월 십이일 이제 스파크 토큰 airdrop에 관해서도 언급을 했는데, 플레어 네트워크에 대해서는 스파크 토큰을 이용하는 흥미로운 스타트업 기업이라 언급을 하며 엑스알피가 효율적인 디지털 자산이라는 점을 강조하는 또 다른 사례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엑스알피의 경우는 airdrop이 팔 일 남았습니다. 과연 팔 일 후 엑스알피의 가격이 폭락하느냐 아니냐, 아니면 가격을 지키느냐에 따라서 중단기적인 리플 엑스알피의 펀더멘탈이 결정이 나게 될 텐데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귀추가 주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